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공연을 진행하는 아, 한국사회문화연구소 소장 고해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이천이 년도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밖에 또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다, 다 아마 눈을 맞고 오신 것 같아요. 많이 오셨는데요. 제가 작년 십일월 달에 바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사단법인 새울전통타악진흥회 첫 번째 정기공연, 판타지아 공연을 여러분께 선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그 타악 장단이라고 하면 반주장단으로서, 어, 항상 뒤에서 조연으로 여러분께 선을 보였는데요. 작년에 타악을 주제로, 어, 우리가 소리와 어우러지고 또 무용과 어우러지고 그런 주제로 독립적인 형태의 연주 형태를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아, 그 덕분에 올해 참 바빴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좋은 평가를 해주셔서, 아, 지난 유월 어, 여러분과 함께 우리 모든 국민이 하나 되었던 월드컵 때, 어, 개최도시 순회 공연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외국의 많은 언론과, 어, 외국 분들한테 큰 호응을 또 받았고요. 한국의 문화와 우리의 전통 소리, 국악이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 있었다는 그런 큰 자랑거리를, 어, 많이 선을 보였습니다. 그 후에 또 여러분들께, 어, 지방의 산간 오지와 같은 곳에 찾아가는 문화활동으로 우리의 소리 우리의 가락 판타지아 공연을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방에서 많은 활동을 했고요. 오늘 이 자리에, 어, 올해는 여러분께 처음으로 선보이는 이 공연이 되겠습니다. 사단법인 새울전통타악진흥회가 전기 연주회 발표 두 번째 이야기로 있소 굿, 있소 굿이라는 주제로 여러분 오늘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있소 굿은 한글로 표현하면 그냥 굿이 있다는 뜻이고 영어로 표현하면 매우 좋은 그것 이렇게 표현이 되십니다. 우리가 그 굿하면 무속적인 것 때문에 우리 종교가 좀 틀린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좀 거부 반응도 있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그냥 우리가 무속을 떠나서 샤머니즘을 떠나서 원시 종교에 내려오던 인간 사랑, 평화를 기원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평화와 행복을 기원하는 그런 기원굿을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굿판, 말 그대로 좋은 소리의 굿판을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이 공연도 우리 타악이 주제로 해서 연주 형태로 진행이 되는 독립적인 타악 주제 공연이 되겠습니다. 우리 소리 우리 가락 판타지아 공연 두 번째 이야기 계속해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공연은 여러분들 항상 보실 때 판소리 하게 되면 일고수 일명창과 함께 소리가 진행이 됐습니다. 아, 여러분 보시면 한 분의 소리 창자와 대다수 여러분의 고수가 뒷받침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명창 안숙, 안숙선 명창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명고수 김청만 명고수와 어, 또 우리 연주하는 분들이 여러분이 명창의 소리를 뒷받침하는 독특한 연주 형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무대 큰 박수로 여러분께 무대의 막을 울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